가르친다, 또.
묘묘한 각심을 느낄 수 있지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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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이상한 거.
세상에.
일 번과 이 번을, 일 번과 이 번을 연타하며.
물론, 무- 물론 나도,
찹찹, 찹찹, What the fuck are you doing? 막 이러면서.
맞다.
What the fuck are you doing?
어, 예.
물론 나도,
사포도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으면 티배깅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스- 사퍼 진작에 고인물들이.
고인물들이 울면서 피함. 안녕, 쉬바포. 넌 위험도 아니잖아. 딱 하나 맞았어. 이것도 능력이다.
어?
응?
나니? 동파육을 죽여버렸어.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laughs>
나이스. 어? 어? 각, 어?
바로 이야기로.
아, 나 순간 적팀에 살아있는 줄 알았네.
야, 우리 팀이랑 디우. 와, 도장, 도장딜 엄청 세다, 빡세.
유후.
뻥차는데. <laughs>
얘들아, 우리 스텔라 맞고 있어. 좀 더 둘까?
<laughs> 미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인성이? 인성이?
아니, 뭔가 좀 다른 것 같아.
존나 좋아하는 거 봐. 인성 봐.
아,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만천하의 램피카 인성을 알릴 수 있어.
와,
안 돼, 헤르님 나 이러는 거 처음 보실 듯.
지렸다.
<laughs>
네.
하.
아닙니다. 저는 멀쩡해요.
아, 걱정하지 마.
뭔 소리야?
이미, 이미 은연중에 많이 나왔을걸?
이미 끝났어.
걱정하지 마. 이미, 이미 은연중.
호후.
아, 탱커도. 아, 이거 치아 어떻게 보더라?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건가? 아씨.
뭐가?
뭔 얘기 하도 알피지만 하더니. 메이플 같은 거 하더니.
맞다. 나 이거, 나 이거 막판이야, 얘들아.
왜?
왜?
나 집에서 치맥하재.
아, 그래?
아, 맞아. 오늘 그거라서 저희도
아, 개맛있겠다, 치맥.
또 마시네.
지 댕댕이가 먹는 배그만큼 맛있지.
아니, 나 백은 안 먹는데.
나 뭐 맞은 거야?
별똥별.
별똥별?
그거요, 뭐지?
아니?
You are 별똥별.
Help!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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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간다.
얘들아, 쫑쫑이가 막고 있어.
아, 늦었다.
우리가 해야 될 게 뭔지 알지?
Thank you.
어, 알고 있어.
아, 미친, 진짜.
과도마기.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예.
진짜?
예.
과도마기.
오 인분,
어, 사라졌다.
먹었네?
<laughs>
아니, 아니, 그렇다고
오 인분을?
최고야.
식형, 식형까지 가늠하면 어떡해, 미친.
예.
진짜, 잠깐만.
아니, 식형, 식형을 어떻게 구해? 나는, 나는 못 봤다고. <laughs> 자, 나는 무능해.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이거 둘 다 맞았네.
아, 허쉬 딜 되나?
아, 잠깐만요. 제가 정, 제 정폭이 먼저인데요.
와,
살려주세요.
아까 니가 나 죽였더라?
개 더러운 스텔라. 스텔라 잡았어.
우리 시바, 우리 시바. 오, 다행이다.
윌라드 개피? 너도 가시다. 미아 컷.
오.
예. 저자!
돌아와, 피카츄.
저자! 돌아와 피카츄.
피카 피카.
세상에.
순간, 끔찍.
이거 배달시켜주세요, 피카츄님. 잉? 잉?
아니?
잉? 진짜? 잉? 둘 다 실패했는데?
아니?
잉?
아니?
잉?
어휴, 정말.
아! 너무 미친.
받아요.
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으! 죽을 뻔했다.
아, 다, 다 살려줘. 아니, 잠깐만. 아니, 나 밖에 나가게 해줘.
내가 안 되겠는데.
어, 뺏겼나?
뺏겼다, 뺏겼다, 뺏겼다. 아니, 안 뺏겼대.
어?
이걸 내가 먹었대? 무슨 일이지?
넌 누구예요? 아, 잠깐, 나, 나봐, 나봐, 잠깐만.
스텔라, 스텔라. 엘리 맞았다. 엘리 죽었다.
뒤에.
어!
아, 미친.
아, 이걸 안 맞는다고?
불벽에, 불벽에 키릴이 막혔어.
와우!
맞아라.
예!
아.
Yes! 예!
윌라 딸피, 윌라 딸피.
아, 밀라 딸피인데.
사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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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딸피가 됐다.
나 제발 너의 딱히를. 아, 씨발.
아! 가라, 쫄쟁. 저승길로.
나 이오비한테 심리전에서 졌어.
아,
안돼. 스텔라의 팔이 더, 어이?
어, 나이스.
띠용? 이, 아, 개까비.
아, 까비. 아, 그냥 돌아오는 것만 아니었으면 잡아, 세 명이었는데.
와, 개 아깝다.
응? 피 밀도 갑자기 훅 줄어드는데? 너무? 아니, 미친. 아니, 선생님, 잠깐만요. 아.
그냥 시바폰 살 수 있어.
뭐야,
와, 무서운 사람.
완벽해.
근데 브리스, 브리스도 맵 바뀌었네? 지금 알았어. 뭐야.
박스가 존나 많아짐. 아, 윌라드 개핀데.
번개사슬. 야.
오, 죽는다, 죽는다.
안 맞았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나 버린, 할 수 있는 게 없다.
시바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도망, 도망쳤어.
오, 쟤네 빡게만해.
우후우후, 예헤.
오케이, 오케이.
뭐냐 이거? 왜 와서 맞아?
엘리 뭐야?
엘리 뭐가?
오.
어이? 엘리 뭐야? 엘리 왜 여기 갑자기 튀어나와?
누나.
죽여봐라 엘리. 엘리 뭐냐?
나,
엘리 누가 던진 줄 알았네. <laughs> 휴톤 있는 줄.
<laughs> 던진 줄 알아.
아! 아! 실패.
엘리도 좀 이상한데? 엘리가 방금
날아다녀.
아, 좋겠다. 엘리 여기 구석에 있다가 갑자기 날라갔어.
나이스.
뭐라, 나 엘리가 여기 있다가 일로 튀 튀어나왔어. 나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팀 휴톤 있는 줄 알았잖아.
아, 이거 왜 위로 올라가.
연병알.
아, 뭐 이렇게 빨라.
지금이야.
나이스.
그래서 내가 조지려고 눈 감았.
감사합니다. 나 살려줘. 배트어, 배트어, 배트어!
<laughs>
오.
아, 리얼?
나,
진짜로?
이걸 아군이를?
어, 나 화상, 화상됨, 화상됨.
이걸?
어.
아니, 미친 스텔라 나갔어.
나갔어. 야, 쿨감이다. 쿨감 필요한 사람.
아, 브리스톨, 브리스톨 또 다르구나.
아무나 먹어.
내가 먹어야지.
아,
어, 브리스톨 박스 이상한 거 많이 생겼지.
박스 개 많이 생겼어. 길 가면 <laughs>
박스, 이, 이번에 고, 골든 그거 안 생기네?
깜짝이야.
어, 골든 생기는 데는 안개 맵들.
아하.
여기 약간 그거 같지 않냐? 왜 그 왜 선착장에서 박스 옮겨야 되는 그
서먼 에미.
가고 있어.
어, 쟤 왜 갑자기 끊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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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광휘의 스텔라.
뻥이라고 무시해서 죄송합니다. 알아.
나이스.
님들 이거 이거 원캐 혼자 못 원캐 혼자 잡기 힘들지 않을까요?
이 새끼야, 뭔데 나 따라와.
죄송합니다.
미친.
기다려봐.
스텔라.
나 나 글로
아,
컴스텔한테 나 따라와.
합류하러 갈게.
저거 컴스텔한테 나 따라와. 개 무섭네.
아, 미안.
나니? 아! 그래!
아, 네, 네.
아, 그래.
나의 가시를 받아라.
밀라 딸피, 밀라 딸피, 밀라 딸피, 밀라 딸피.
왜?
지랄.
여기 밀라 딸피.
님들!
어, 거기 있네.
으, 나유비, 나유비 개쎄.
미안.
와, 나 다, 개 뜨거워, 개 뜨거워, 개 뜨거워. 잡기 한 번만 할게. 개 뜨거워, 으, 개 뜨거워. 한 번만, 한 번만.
배트섬, 배트섬. 아우, 더 다행이다.
<laughs>
<laughs> 생존기.
아니, 씨발놈아, 내가 배트썸링을 안 꼈어도 그렇지.
예.
<laughs>
<laughs> 어?
힐러다, 힐러.
아, 레그람, 레그람,
사실은,
뭔데? 막,
레그람. <laughs>
사실은 까불이었던 거임.
레그람, 레그람.
아, 나 근데 진짜 맨 처음 배트섬을 진짜 살았다.
개웃기네. 아니.
아, 상대 진짜 배트섬으로 살았단 말이야.
어.
<laughs>
아, 그럼 삼십 들어갔어, 근데? 와.
어, 돌았어.
아!
아,
아.
미아야 힘내봐. 미아야 힘내봐. 너 피 없어. 힘내봐 미아야.
근데 그 삼십이 내, 내, 내 스파클링 때문에 나온 건지 배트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살았다는 만족감에.
<laughs> 살았.
지나가던 시바, 물음표?
어,
막.
어,
일단 살았으니 되었다.
어, 저 뭐 가운데 저거 뭐야?
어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어,
나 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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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피가 없는 사람이 두 사람이나 있었는데 시마포가
아, 그래, 됐어.
아,
알았어.
시마포가 먹었어.
맞아, 됐어.
<laughs> 나저 당당하게 있었지.
뭐, 양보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뻔뻔.
먹고 살아. 봐, 밥값 하잖아.
갑갑하잖아. 네.
내 밥값은 아니죠.
<gasps>
알아서 사 먹어. 아!
어, 레오노르 들어왔네.
무서운 거 봄, 무서운 거.
어? 게임해. 밥 먹었어. 감자는 있네.
나 이거 한번 도와줘야 될까?
어.
도와줘도 되겠다. 아, 씨.
아니, 뭐, 레오노르야 해보던가. <laughs> 막, 더, 더.
어디 한번 해보시지요. 아, 나도 나도 숟가락 나도 숟가락. 어? <laughs> 어씨 먹었다.
엄마가 그런 거 따라가지 말라고 안 가르쳐줬니?
세상에. 어, 우리 철거반이 화르륵 화르륵 하는 걸 내가 봤어.
아, 아깝다. 저 엘리.
무엇이지요? 무엇이지요? 스텔라가 뭘 들고 왔죠?
<laughs> 제가 들고 오는 건 아닙니다만 저쪽 상사분께서 보내주시는 선물입니다.
아, 세상에.
징긋.
이런 건 필요 없다고.
<laughs>
후.
어, 제발 좀 되겠습니다, 선생님.
나이오비가.
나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오비가.
<laughs> 안 된다. 우리 탈 안 된다.
아이고, 죽는다.
아, 여기서 되네.
아, 아, 왜 자꾸, 아니.
음.
에이.
진짜 못됐다, 진짜.
어, 여기, 여기, 여기 많이 있음.
아니.
여기 많이 있음. 여기 많이 있음.
받아보시죠.
<laughs> 아니, 못됐다니.
맞는 말이잖아.
받아보시죠.
맞아, 난 못됐어. 굳이 부정하지 않, 굳이 부정하지 않겠어.
잘 알고 있네.
어디,
알면 됐어.
나를 도와줄
어디 생타 주제 립을 먹으려고.
어디 딜러 주제 딜이나 넣지 뭐한 짓이야? 말이 많네, 막.
노는데? 노는데? 제일 잘 먹고 있는데? 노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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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할 말 없죠? 팩트로 후려맞았죠?
팩트를 오려 맞았대.
개새끼.
할 말이 없죠?
아니, 이건, 이건 좀 무리겠다.
아유, 대물이다.
무슨 소리지?
아니, 이거를, 이걸, 이걸 만들, 이걸 만들어 놨다고?
<laughs> 미아는 죽었어. 너네 팀 미아는 없어.
이걸 메이드를. 요호.
하지만
우리 팀 미아는 있어. 후.
엘리 온다.
일단 타워는 깼고 아무도 없네.
설마.
우리가 무시당했어. 아, 그래, 엘리가 있어.
갑니다, 골로.
윌라드 피 별로 없어.
음.
윌라드 이 자식 구멍을 쳐?
<laughs>
죽여버려, 죽여버려. 끝까지!
아, 저. 음, 음.
야, 뭐하냐?
아첸! 배 아파.
아씨, 진짜.
내가 쓰러지다니.
윌라드 나갔어.
아, 까비.
유호, 유호. 아, 새벽 사람, 아, 밤중 사람들은 근성이 없네.
으. 근성 있는 친구들이 들어올 거야.
레그람.
어, 윌라드 나갔다.
아니, 미안. <laughs>
너 다 먹어라.
그렇다면 사양한.
와, 정말 너무, 와.
쫑쟁이가, 쫑쟁이가 좀 전에 내, 내 세계수에도 최심장을 하더니 이번에는 니한테 최심장을 한 거야.
헉, 뚱땡이가 뭐 했어, 뭐 했어. 아, 씨발.
아, 시원보 쿨 없는데 그걸 눈앞에서 먹었어.
야. 야, 쌍놈 새끼야, 일로 와봐. 야.
진정해요.
나
아, 진짜 웃겨.
아이, 이 쌍놈 새끼 일로 와봐.
아, 아, 아파요.
막.
쌍놈 새끼래.
어, 이,
야, 근데 그건 니도 했- 했던 짓이잖아.
기억이 안 나는데요.
니,
모르겠는데요.
아, 시, 안돼.
모르면 됐어?
트로프, 아니, 호자가 일로 와서 시야가 다 보여. 어, 각이야.
예. 완벽한 각이었어.
아니.
오.
Doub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Yes.
아, 미아 목소리 너무 귀여워요.
かわいい.
촛불인 줄.
뭐라고?
아니, 마지막에 홈불 톡 하고 때리는 게 너무 귀여워서.
<laughs> 살아라! 살아난입니다!
아,
윤학, 윤학, 윤학.
아,
물음표?
유낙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아니었나요?
아, 미친 호자 새끼, 진짜.
타라컷, 타라컷.
아. 되는 일이 없어요.
아.
호자 잡을 수.
빨간 옷 입은 애 좀 죽여줘.
으!
음,
으!
여러분 힐하세요, 힐.
<laughs>
힐하세요.
아, heal, heal, heal.
아.
힐 개이득. 야, 개잘 찬다.
게이득, 게이득.
야야, 레오도르, 레오도르. 어, 미아도 나온다.
저건 아니야.
도망쳐. 미게롱다.
심이유.
심이. 아니, 어떤 어떤 미아가 우리 레이든 때렸지요?
아니.
뒤지고 싶지요?
아, <laughs>
바로 죽었지요?
바로 바로 죽었지요. 말하는 대로. 후.
엠피 적인 역해 좀 잡아줘 빨리.
어?
적인 역해를 좀 잡아. 나만 남게야. <laughs>
깨닫고 보니 본인만 남캐였던 걸로. 님들 쿨감 필요한 사람. 빨리 와. 빨리 와.
저요.
빨리 와야 돼. 방금 잡았어. 갓, 딱, 갓 잡아서 따끈따끈해. 잘했네. <laughs>
한번 잡을게요.
다시 마, 수수수. 너 이 도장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 임마.
아, 새끼 눈치가 빨라.
아.
새끼 눈치가 빨라.
아, 아, 스텔라야, 겁주지 마. 네가 겁주니까 제가 안 나오잖아.
아.
아, 이거 스텔라가 겁줘가지고.
내가,
아,
아니, 나는, 나 시야에 안 보였잖아, 나 방금.
아, 몰라. 나
아,
아니, 이거를, 아니, 내가 이- 이유씨 흐드러까, 이유씨 흐드러까지, 이유도 없이 흐드러까, 이제 나.
오버타워 치러 갈 거야. 아니, 박스, 아니, 이게 무슨 각이야? 박스도 안 맞고 타워도 안 맞는 각 뭐냐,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 스텔라 때문에 다 망했어. 아, 아, 나 지금
<laughs>
세상에.
윤학, 윤학.
들어가서 제노할 수 있었는데, 아.
어!
저게, 저, 저게 적팀 거예요.
이게, 이게 우리 그, 이게 남 거였구나!
미, 저기.
세상에.
어, 야, 야, 원슈 먹었는데.
원슈 먹었는데 왜 분노를 넘어져요?
몰라?
세상에.
아, 이거 뭐야. 켜.
아.
아니, 스발,
<laughs>
스텔라? 나 존나 세, 존나 세.
야, 야.
아, 뭐야, 이거.
파라게 피.
레이팅 캐피, 레이팅 캐피. 레이팅 실패야. 자, 한 번, 한 번만. 아씨.
감사합니다.
어, 레이, 레이티는 분명 일식님일 텐데, 뭐지? <laughs> 네.
<laughs> 내가 원래 좀 아프다.
아니.
내 인연! 주리를 들어라!
<laughs>
응.
주리를 들어라! 으아!
아주 독한 년입니다. 불지를 안 써요. 불지를 알아요.
불어라, 이년!
얼른 불어라.
이래도 안 불테냐?
완벽했어, 우리.
이걸 이렇게.